아, 일어났다.
이거...
보기 안쓰러워서 안 보이게 가렸을 뿐이야. 큰 의미는 없어.
아오이가 내 상처를? 천사야?
내 말 듣고 있어?
결혼하지 않을래?
좋아, 결혼하자.
뭐?
이렇게 말하면 어차피 실망할 거면서. 바보 같아. 넌 내 어디가 그렇게 좋아? 맨날 오가 미사여구로 쓰면서 나를 치켜세워주지만
아오이는 상냥해. 겸손하고 귀여워. 넘치는 매력이 어쩌고 저쩌고.
그때마다 난 생각했어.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한테 말하는 걸까? 왜냐면 나는 전혀 그렇지 않거든. 2점. 넌 나를 전혀 보지도 않는 주제에 날 보고 있다고 생각하더라. 모두가 그래. 멋대로 나를 상상하고 멋대로 다가왔다가 멋대로 실망하고 따돌리고 나를 마치 다른 생물처럼 취급하지. 아빠는 거짓말만 하고 네네도 요즘 숨기는 게 많고 아카네 너도 진심으로 나랑 사귀고 싶은 건 아니잖아.
그렇지 않...
않다고? 정말? 그럼 정말로 내가 좋아? 정말?
그건...
내가 예전에 물어봤었지. 갑자기 안경은 왜 쓴 거야?
이미지를 바꾸고 싶어서.
방과 후에 갑자기 사라지던데. 요즘 뭐해?
그냥 자기 개발.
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?
없어, 없어. 내가 숨기긴 뭘 숨겨. 아오이. <laughs>
거짓말쟁이. 이제 누구의 곁에도 있고 싶지 않아. 잘 있어.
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, 아오이. 좋아. 그렇게 궁금하면 가르쳐줄게. 나에 대해서. 절대 말하지 않을 생각이었지만. 작별 인사를 하는 아오이가 나빠. 사실은 말이야. 난 네가 계속 싫었어. 어라? 의외야? 너도 아는 줄 알았는데. 겉모습만 귀여운 아오이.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네 옆에 있었다고 생각해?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 난 너를 잘 알아. 빈틈이 없고 아무도 믿지 않아. 얼굴은 예쁘지만 항상 사람을 은근히 무시하지. 아무도 진심으로 너를 대하지 않는 건 네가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야. 넌 야시로에게도 내숭을 떨고 있잖아. 속마음을 말할 수 있는 상대는 아무도 없지. 자업자득이야. 넌 비굴하고 겁쟁이에다 독선적이야. 그런 주제에 자존심만 강해서 미움받기 전에 사라지려고만 하지. 너의 그런 면이 난 계속 언제나 항상 어릴 때부터 쭉 미치도록 싫었어.
왜? 어째서 우는 거야? 내가 널 싫어한다고 말하니까 슬퍼?
니야, 부탁한 적 없어.
네가 알고 싶다고 했잖아.
나도 너 같은 애는 싫어. 이제 이거 놔. 놓으라고.
있지, 아오이. 오래전에 초등학교 때 딱 한 번 싸웠던 거 기억나? 내가 화나서 아오이 같은 건 싫다고 했더니 넌 울기 시작했지. 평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울지 않았던 네가 말이야. 그때는 진짜 당황했지. 하지만 내 말 한마디에 그런 얼굴을 하는 아오이가 엄청 귀엽다고 생각했어. 여전하구나. 아오이도 나도 그때랑 똑같아.
건드리지 마!
좋아해. 평생 좋아할 거야.
응.
우리 아오이는 말로는 내가 싫다고 하면서 내가 널 싫어하면 울어버리지. 그런 점이 진짜 귀여워.
아카네 미워!
아오이, 거기를 때리면 진짜 죽어.
싫다고. 너야말로 날.
싫다고 말한 건 거짓말이야. 미안해. 내가 정말로 싫어? 아니면 조금은 좋아? 그렇구나.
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말하지 않아도 알아. 소꿉친구니까.